안녕하세요. 이야기꾼입니다. 어, 지난번에 이미 이사 갈 거라서 더 이상 화초를 심으면 안 되는데, 그래도 여러분한테 마지막으로 어, 그 묘목 사, 묘목을 그 키우는 거, 정식하는 거를 알려드리려고 했는데요. 예, 그래서 그 후가 어떻게 됐는지 불과 며칠 안 됐지만 어, 캠벨, 캠벨 아직 별로 생생하게 뭐 잎사귀 나는 건 변화 없고요. 단성류 별로 차이 없고요. 근데 라핀체리 어마어마하게 자랐고요. 그 다음에 저기 러시안 팔 호 걔도 많이 자랐고요. 저 뒤에 라핀체리도 많이 자랐어요. 물론 이 타이탄 체리 뭐 이런 것들은 작년에 샀던 거니까 굉장히 많이 자랐죠. 여러분, 어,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쉬어, 키워보세요. 이렇게 해서 얘네들 어, 물 그때 주고 한 번도 안 줬어요. 그런데 애들 잘 자라고 있죠. 예, 이렇게 키우는 겁니다. 여러분, 전 알려드렸어요. 분명히. 라핀체리 어, 두 개, 러시안 팔 호 한 개.